네, 반갑습니다. 세무법인 가감의 지병근 세무사입니다. 저희가 주택임대사업자의 모든 것, 저번 시간에 이제 세제 혜택을 취득세부터 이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보유하는 와중에 내는 세금 중에서 재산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해가지고 재산세 감면받는 거 이전에 재산세가 주택분에 대해서 어떻게 과세되는지 살짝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매년 6월 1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재산세가 고지가 됩니다. 주택을 소유한 자가 그 다음에 주택 소재 관할 지자체에서 재산세를 고지를 하는데 7월하고 9월에 고지서가 나오죠. 7월에 2분의 1, 그 다음에 9월에 2분의 1이 나옵니다. 물론 재산세액이 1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7월달에 일괄적으로 이렇게 고지가 됩니다. 신고납부 세목이 아니고 우리가 취득세 같은 경우는 신고납부 세목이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신고납부를 해야 되는 거고 재산세는 정부에서 부과 고지를 합니다. 재산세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한번 잠깐 살펴볼까요? 먼저 과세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하고 그 다음에 세부담 상한액을 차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과세표준이라는 것은 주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취득세처럼 이제 거래 금액이 없죠. 그렇다 보니까 재산세를 부과하기 위해서는 정부에서 정한 가격, 그러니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공동주택 가격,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개별주택 가격을 갖고 산정을 합니다. 여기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적용하게 돼 있어요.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뭐냐면 과세표준을 낮춰가지고 세부담을 적게 하기 위한 하나의 정책적 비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60%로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세율을 곱하는 거예요. 세율을 곱하고 세부담 상한액을 차감하는데, 이 세부담 상한액은 왜 있냐면은 직전 연도에 내가 재산세를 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올해 산정을 하니까 갑자기 공시가격이 많이 오르면은 세부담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작년에 냈던 일정 부분만 한도로 해가지고 세금을 납부할 수 있도록 세부담 상한액이라는 것을 제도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 공시가격은 매년 언제 고시가 되죠? 그렇죠. 4월 말일 정도에 이렇게 고시가 됩니다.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죠? 국토교통부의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택분 재산세 세율은 4단계 누진세율로 되어 있어요. 0.1%부터 해가지고 4%까지 해가지고 되어 있고, 세부담 상한은 전년도 냈던 재산세액의 105%에서 130%까지 세 단계로 이렇게 나눠야 되는데 주택 공시가격에 따라서 다릅니다. 3억 이하는 105%, 3억에서 6억까지는 110%, 6억을 초과하는 거는 130%의 세부담 상한을 두고 있습니다. 한번 실제 사례를 갖고 한번 재산세 계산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거래가는 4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주택 공시가격은 2억 5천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전 연도에 내가 18만 원 정도 재산세를 납부했는데 올해 과연 어느 정도 재산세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실거래가는 아무 의미가 없죠. 실거래가는 취득세를 낼 때 의미가 있고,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는 국가에서 매긴 금액, 즉 주택 공시가격을 갖고 산정을 합니다. 주택 공시가격 2억 5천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한다고 했습니다. 60%를 곱하면 과세표준이 1억 5천이 나오고, 이 1억 5천에 대해서 세율을 적용합니다. 4단계 누진세율로 되어 있는데 1억 5천에 대해서는 0.15%를 곱하고 3만 원을 차감합니다. 그러면 산출세액이 19만 5천 원입니다. 이 19만 5천 원을 바로 내는 게 아니고 전년도에 냈던 세금이 18만 원이에요. 이 18만 원에 대해서 주택 공시가격이 2억 5천이기 때문에 105%를 한도로 합니다. 그러면 18만 원 곱하기 105% 하면은 18만 6천 원인가 이렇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18만 9천 원이요. 그러니까 최대 내가 재산세를 내야 하는 금액은 18만 9천 원입니다. 그럼 6천 원만큼을 차감시켜 줘야겠죠. 그게 세부담 상한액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재산세를 한번 고지서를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재산세만 나오는 게 아니죠. 재산세에 부과되는 세금들이 세 가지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도시지분 재산세, 도시지역분 재산세, 두 번째는 지역자원시설세, 세 번째는 지방교육세라는 게 있을 거예요. 도시지역분 재산세는 뭐냐면 과세표준, 아까 주택공시가격에다 공정시장가액을 곱하면 과세표준이 나온다고 했는데 그 과표에다가 0.14%를 적용한 게 도시지역분 재산세고요. 지자체마다 이게 재산세에 포함돼서 고지가 되는 지자체가 있고 별도 구분해서 나오는 지자체가 있습니다. 지역자원시설세는 계산이 조금 복잡해요. 건축물 시가표준액을 따로 구해가지고 여기에다 0.04%에서 0.12%를 곱해서 산정합니다. 그리고 지방교육세는 재산세의 20%를 곱해서 산정을 합니다. 해가지고 재산세 고지서를 보면은 재산세, 도시지역분 재산세, 지역자원시설세, 지방교육세 요 네 가지 세목이 같이 고지가 돼서 나오고, 우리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었을 때는 감면이 되겠죠. 재산세만 감면되는 게 아니고 도시지역분, 지역자원시설세, 지방교육세까지 같이 감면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택임대사업자를 해서 재산세가 어떤 것들이 감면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이하게도 주택임대사업자의 재산세 감면은 조문 자체가 두 개로 돼 있어요. 항이 별도 구분해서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지방세 특례제한법 제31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임대주택 등에 대한 재산세 감면이 있고요. 두 번째는 지방세 특례제한법 제31조 3에서 규정하고 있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등에 대한 재산세 감면이 있습니다. 먼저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 규정은 단기 임대, 즉 의무임대 기간이 4년이죠. 그 다음에 장기 일반 민간임대, 의무임대 기간이 8년이죠. 모두 다 적용 가능합니다.
요건은 어떻게 되느냐? 주택임대사업자가 공동주택이나 오피스텔을 매입해가지고 2세대 이상, 2채 이상 임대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전용 면적에 따라서 50% 또는 25%를 감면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60제곱평방미터 이하는 감면율이 50%가 적용되고요. 85제곱평방미터 이하는 25%가 감면이 됩니다. 전용 면적 40평방미터 이하는 없습니까? 요거는 공공임대주택의 하나이기 때문에 실무에서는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재산세가 감면될 때 전용 면적 60제곱평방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도시지역분 재산세하고 아까 재산세 나올 때 서택스로 붙는 지역자원시설세까지 포함해서 감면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등에 대한 재산세 감면 규정을 한번 보도록 보겠습니다. 얘는 특이하게도 단기 임대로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한 사람은 적용이 안 돼요. 장기 일반 민간 임대, 즉 의무기간 8년짜리 신청한 사람들에게만 적용이 됩니다. 특이합니다. 공동주택을 두 세대 이상 건축하거나 매입하거나 오피스텔을 두 세대 이상 매입한 경우에 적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에 따라서 40제곱평방미터 이하는 100%가 감면이 되고 60제곱평방미터 이하에는 75%, 그 다음에 85제곱평방미터 이하는 50%가 감면이 됩니다. 아까 일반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하고 어떻게 차이가 나죠? 일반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은 공동주택하고 오피스텔을 합해서 두 세대 이상만 되면 되는데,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은 공동주택 두 채이든지 아니면 오피스텔 두 채이든지 별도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작년에 정부의 임대주택 등록 활성화 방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2019년부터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경우에 등록하는 경우 특히 전용면적 40제곱평방미터 이하의 소형주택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 규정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공동주택이나 오피스텔을 두 채 이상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내년부터는 소형주택 40제곱평방미터 이하의 경우에는 한 채만 가지고 있어도 감면을 적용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또한 다가구주택은 공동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취득세에서도 감면이 안 됐죠. 재산세에도 감면이 원래 안 되는 게 맞아요. 근데 내년부터는 이 다가구주택도 가구당 전용 면적이 40제곱평방미터 이하이면은 재산세 감면 혜택을 부여를 하겠다고 합니다. 한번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임대주택 등에 대한 재산세 감면하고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하고 어떻게 차이는지, 관련 법령은 임대주택 등의 재산세 감면은 지방세 특례제한법 31조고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은 지방세 특례제한법 31조의 3에서 규정하고 있고, 임대주택 대한 재산세 감면은 단기 임대에 한해서 적용하는 반면 이거 잘못됐네요. 적용 대상이 단기 임대하고 장기 임대에 대해서 적용하는 반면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은 장기 임대에 한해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재산세 감면 요건은 어떻게 되겠죠? 임대주택 등에 대한 재산세 감면은 공동주택하고 오피스텔을 합해가지고 두 채 이상이면 되고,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은 공동주택 두 채이든지 오피스텔 두 채이든지 따로따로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감면율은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은 50%, 25% 전용 면적에 따라 틀리고 장기는 100%에서 50%까지 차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취득세에서 살펴봤듯이 의무임대 기간을 충족하지 않고 이제 임대주택을 매도를 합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추징을 한다겠죠. 근데 재산세도 마찬가지예요. 의무임대 기간을 충족하지 않았을 땐 당연히 추징을 하겠죠. 근데 어느 법 규정을 적용해가지고 재산세를 감면받았느냐에 따라서 추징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즉 임대주택 등에 대한 재산세 감면을 적용받았다. 그러면 추징이 안 됩니다. 왜? 명문 규정이 없어요. 법 규정이 없습니다. 근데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 규정을 받았다. 얘는 포괄 양도 양수로 넘겼을 때는 취득세와 마찬가지로 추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양도 허가를 받아가지고 의무임대기간 내에 매도를 했다. 그럴 경우에는 취득세에서 추징을 안 한 것처럼 재산세도 추징을 안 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재산세도 최소 납부 세액 제도가 적용이 됩니다. 즉 재산세를 100% 감면받았다 할지라도 일정 금액 50만 원 이상이 넘었을 때는 감면세액의 최소 15%를 세금으로 납부를 해야 됩니다. 주택임대사업자의 재산세 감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임대주택 등에 대한 재산세 감면을 적용받은 경우에는 단기 임대든 장기 임대든 모두 다 적용된다고 했습니다. 이 경우에는 설령 의무임대기간이 충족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추징할 수 없습니다. 왜? 규정이 없어요. 추징한다는 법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뭐 전혀 상관없다. 근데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을 받은 경우에는 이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은 의무임대기간이 8년짜리죠. 그리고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자한테만 적용하는 거죠. 이 경우에는 포괄 양도 양수를 했을 때는 추징되지만 시군 지자체장한테 허가를 받아가지고 양도한 경우에는 취득세 감면을 추징 안 한 것처럼 재산세도 감면을 추징을 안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한번 재산세 감면에 대한 Q&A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이 전국에 여러 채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종합부동산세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전국에 있는 모든 주택을 인별로 합산해서 계산하죠. 재산세도 보유세이기 때문에 종부세처럼 모든 주택을 다 합해가지고 인별로 합산해서 누진세율을 적용합니까? 그렇진 않아요. 재산세는 종부세와 달리 인별로 합산하지 않고 물건별로 개별 과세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합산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으로 인한 재산세를 감면 혜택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별도 지방자치단체 장학의 감면 신고를 해야 됩니까? 우리가 아까 취득세는 신고납부 세목이고 신고납부할 때 내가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했습니다 라고 해서 임대사업자 등록증을 같이 내면은 감면을 적용을 해줘요. 근데 재산세는 어떻게 되죠? 신고납부 세목이 아니고 정부 부과세목입니다. 따라서 알아서 지자체에서 감면, 내가 별도 감면 신청을 하지 않는다라서 감면을 적용해주게 됩니다. 근데 한 가지 확인할 필요는 있죠. 재산세 고지서가 발부되었을 때 감면이 적정하게 적용됐는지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채 지방자치단체에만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했습니다. 재산세 감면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 재산세는 지방세라겠죠. 지방세를 감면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죠? 지자체에다가 임대사업 등록만 하면 되죠. 즉 세무서에 별도 사업자 등록을 안 한다 할지라도 지자체에 임대사업자 등록증만 내면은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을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했습니다. 재산세 감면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 아까 재산세 감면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겠죠? 공동주택이어야 되죠. 근데 다가구 주택은 단독주택이죠. 따라서 다가구 주택은 전용 면적이 법에서 규정한 소형주택이라 할지라도 재산세 감면은 적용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2019년 1월 1일부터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전용면적 40제곱평방미터 이하의 다가구 주택은 재산세 감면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2019년 1월 1일부터 적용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전용면적 85제곱평방미터인 아파트 한 채와 오피스텔 한 채를 갖고 있어요. 공동주택 하나, 오피스텔 하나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 재산세 감면이 됩니까? 어떻게 되죠? 제가 재산세 감면 받을 때 두 가지 규정이 있다겠죠. 첫 번째는 임대주택 등에 대한 재산세 감면 규정이 있고, 두 번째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 규정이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 규정은 공동주택하고 오피스텔 합해서 두 채면 감면을 받을 수 있죠. 따라서 오피스텔 한 채, 아파트 한 채 있으면은 그 규정에 의해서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는데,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은 공동주택을 두 채 가지고 있던 아니면 오피스텔 두 채 가지고 있던 각각 두 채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감면 규정은 적용받을 수 없죠. 따라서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은 적용받을 수 있는데 더 큰 혜택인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은 적용받을 수 없다. 근데 이제 임대주택 활성화 방안에 따라서 2019년도부터는 약간 변경이 됩니다. 즉 2019년 1월 1일부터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고 전용 면적이 40제곱평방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두 채 이상이어야 우리가 감면이 되는데 한 채만 임대한 경우에도 재산세 감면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으로 등록한 주택임대사업자는 일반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을 적용받을 수 없나요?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교집합이라고 이렇게 포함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은 장기 임대, 즉 의무기간이 8년짜리 이상인 것만 적용받는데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은 단기든 장기든 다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8년짜리로 등록을 했었을 경우에는 아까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까지 적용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무임대기간 내에 임대주택을 양도하거나 증여를 했습니다. 그동안 감면받은 재산세를 추징을 당합니까? 당합니다. 근데 두 가지로 구분을 해봐야 된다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을 적용받았다. 그럴 경우에는 추징 규정이 없어가지고 재산세 감면을 추징을 안 당하지만, 내가 8년짜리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재산세 감면을 적용받았다. 그럴 경우에는 포괄 양도 양수로 넘긴다 할지라도 재산세 감면받은 거를 추징당한다. 단지 지자체장한테 양도 허가를 받아가지고 매각을 했다. 그럴 경우에는 재산세 감면 추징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해서 오늘 임대주택에 대한 모든 거, 그 재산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